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기술주가 지금 잠시 숨 고르고 있는데요. 미국 증시의 흐름이 국내 증시에 어떤 영향을 좀 미칠지를 한번 확인하는 한 주가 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추가 상승에도 다들 무게를 두고 있는 가운데 아마 이번 주에는 이 마이크론의 실적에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기도 하고요. 아마 그 결과가 자, 이천팔백 원 선 안착에 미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이죠. 바로 HB솔루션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이죠. 내가 최소 한 주 최소 갖고 있어. 내지는 또 신규로 제 영상 처음 접하시는 모든 분들 잘 들어오셨습니다. 잘 들어오신 것만큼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시게 되면 당연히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뿐만 아니라 또 여러분을 위한 마지막 또 선물이 될 수 있는 유월달 선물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HB솔루션 주가의 흐름은요. 자, 이렇게 저점을 찍고 난 이후부터는요, 완만하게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다시 한번 크게 상승, 유월 십구일 날 고점을 찍었습니다. 잠시 조정 뒤에 제가 지난주 영상에 말씀드렸지만 다시 이번 주부터 오릅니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어김없이 오늘도 오름세를 보이면서 현재 거래 중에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 이 흐름이요, 이번 주중 주 후반으로 갈수록 점점 상승폭을 키워가는 가운데 올라갈 거라는 거죠. 더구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반도체 소부장 중에서도 최저 자, 피알 일 위 지금 실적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즉 한미반도체나 뭐 테크윙, 피에스케이 홀딩스 없어도 이건 반드시 가져가야 되는 유일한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사실 지금까지 정말 많은 계약과 관련해서도 많은 말들이 오고 있었습니다. 특히 나노마이스 관련해서는요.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 이미 장비 개발은 완료가 됐습니다. 그 다음 뭘까요? 완료된 시점에서 이제는요, 언제 공시를 터트릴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지금 단계에 와 있는 거예요. 장비 개발은 완료됐고, 자, 이제는 다시 한번 테스트를 마친 검사 장비 반입 목적에 두고 있다고 회사에서도 말을 했으니까요. 이제 앞으로 본격적인 기사화가 되면서 주가는 더 크게 갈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한번 치고 가겠죠. 위를 향해서요. 왜냐하면 여러분 지금은요, 어떻게 보면 좀 세부적인 내용도 조금 더 조율 중에 있다 보니까 아직 터트리지 못하다 뿐이지, 이게 터지는 순간 주가는 당연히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도 그럴 것이 지금 회사가 이에 대해서 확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오백팔십억이 넘는 건물을 굳이 매입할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결국에는 공시가 나오기 전에 기대감을 이렇게 올라가는 거고, 공시가 되는 순간 확정돼서 상한가 많은 겁니다, 여러분. 이런 원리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특히나 이런 장비 같은 경우에는요, 더더욱더 한 하나의 회사에만 국한되는 게 아니라 다른 회사에서도 충분히 납품이 될 거고 또 적용될 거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건 바로 매출과 이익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그럼 이렇게 뭔가 기술력도 뒷받침되고 있고 이제 장비 계약과 더불어서 공시가 나오는 순간 주가는 훨훨 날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까지 정말 많은 경우에 있어서 수급도 몰리면서 외인 기사도 엄청나게 들어온 거예요. 아무래도 자, 저는 이번 주 내에 주중에 한번 크게 레벨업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거든요. 제 이 말씀을 드리느냐, 일단은 디스플레이 반도체 측정 관련해서 검사, 또 제조, 설비 생산을 하고 있고, 또 초정밀 지금 반도체 계측 장비 이 나노마이스 기대감 확대, 그리고 무엇보다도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이 성과가 가시화가 된다는 겁니다. 이런 가능성이 열려 있다 보니까 주가를 한층 더 끌어올리겠다는 거죠. 특히나 앞으로도 국내는 기본이고 앞으로 중국이나 디스플레이 업체에도 전공정 장비 공급할 수 있는 HB솔루션의 또 신규 수주 또한 기대가 당연히 되는 겁니다. 한마디로 사업을 좀 다각화시키면서 사업 부분도 확장시켜 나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삼성 디스플레이도 공급이 그냥 이루어진 게 결코 아니라는 겁니다. 특히나 삼성 디스플레이 베트남과 이백십억 정도 규모 장비 공급 계약을 체결했는데 이 계약 규모도 매출액 대비 한 십일 퍼센트 이상 차지하고 있고, 또 계약 기간이 자 올해 또 시월 십팔일까지라면 아직 기간도 남아있죠. 그래서 특히나 지금처럼 이렇게 마진도 높고 공장 가동률도 정말 완벽하게 돌아가고 있는 시점에서 이제 독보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는 자 HB솔루션 당연히 상승 흐름으로 갑니다. 아직도 바닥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이제 본격적으로 주가는 더 크게 상승 탄력을 받고 올라갈 수밖에 없는 부분인데, 특히 이렇게 단기간에 다시 한번 상승한 종목들을 보게 되면 제가 항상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 하필이면 내가 꼭 여기서 이렇게 매도하고 나가는 순간 주가가 더 크게 상승하는 경우가 정말로 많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여러분, 이 차트를 움직이는 거는 개인의 영역이 아니라 누구 영역? 바로 주포 세력의 영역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흔들기도 하고 올리기도 하고 내리기도 하면서 세력들이 노리는 거죠. 그렇죠? 한번 털고 가기도 하는 거고요. 난 그래서 여전히 나는 HB솔루션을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 위주로 제가 빠르게 정보 공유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선택과 그리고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직접적으로 이 정보를 좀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오늘 다시 소폭 상승한 자리로부터 이번 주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동시에 이 모멘텀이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출처 확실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워낙 지금 증권사 쪽에서 빠르게 돌고 있는 내용이거든요. 특히 영상 보신 분들 중에서 정보 좀 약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HB솔루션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HB솔루션의 에이치비라고 두 글자 남기시는 분들 빠르게 제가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방법, 또 여기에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그리고 반대로 악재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여러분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이미 랭킹파이 업종별 주식에 있어서도 디스플레이 장비 관련해서 트렌드 지수 순위가 지금 HB솔루션이 이렇게 올라와 있다라는 거죠. 꾸준하단 말이에요, 여러분. 계속적으로. 그도 그럴 것이 지금 바로 디스플레이 반도체 장비 시장에서 워낙 뛰어난 뭘 보유하고 있어요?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다 보니까 시장에서 크게 부각이 되고 있는 겁니다. 더군다나 지금 삼성 디스플레이는요, 최근에 퀀텀 도트 유기발광 다이오드 생산 라인 구축에 대규모 투자 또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여기에 HB솔루션이 이번 계약을 통해서 퀀텀 도트 유기발광 다이오드 생산에 필요한 장비를 공급할 것이다 라는 얘기가 나와준과 동시에 주가를 끌어올린 하나의 견인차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특히나 이제 앞으로 보세요, 여러분. 초박막 계측 장비 진출뿐만 아니라 글로벌 반도체 파운드리 기업 납품 시작을 통해서 앞으로 박막 계측 장비라든지 여기에 또 에이치비엠 관련된 수율 관리 어려움 또한 수각 당연히 나와주다 보니 수혜를 입을 수밖에 없는 거겠죠. 이제 앞으로 HB솔루션의 뛰어난 기술력과 또 경쟁력을 기반으로 해서요, 충분히 디스플레이 장비 시장에서 더욱더 성장할 것으로 점점 기대가 되고 있는 겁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죠. 주식은 뭐다? 기대감입니다. 특히 이런 뭔가 이슈나 곧 재료가 있을 때 주가를 한창 더 들어 올리거든요. 당연히 이러면 이거는요, 사회적인 관심을 줄 수 있는 분명한 주제예요. 그 얘기는 뭐다? 앞으로 재료는요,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나와준다는 거고, 나와줄 때마다 충분히 주가에도 반영되겠죠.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그래서 필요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또 어떤 또 이슈가 현재 남아 있어서 또 어떻게 또 작용할지, 호재로 작용할지 반대로 악재로 작용할지 아직은 정확히 여러분 모르실 거 아니에요. 가뜩이나 지금 시장 환경 여전히 변수도 많고 워낙 롤러코스터를 타고 있는 장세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마음이 자칫 불안하기도 하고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어, 더군다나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또 악재가 나올지 보장되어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요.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차트의 흐름상 여러분 꾸준하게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건 맞아요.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을 기점으로 더 크게 갑니다. 중요한 건 뭐다?
내가 확실한 정보가 없다 보니까 내 예측이나 어디에 의존한다? 감에 의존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르죠? 보다 좀 확실하면서도 객관적인 근거가 있는 정보를 토대로만 이런 투자를 하신다면 충분히 기회를 더 만들어 가실 수 있을 거고요. 더구나 이렇게 호재감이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주가는 더 크게 상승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뭐다? 나한테 이 정보가 있느냐 없느냐, 사실 그 부분이에요. 그래서 아무리 내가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르느냐? 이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타이밍이죠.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린 부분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HB솔루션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HB솔루션의 HB라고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고요. 자, 다시 한번 한 줄 시작하는 첫날인데요. 기분 좋게 꾸준하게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끝으로 또 여러분 드릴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놓치지 마시고 받아가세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바로 돈이 되는 정보를 딱 가지고 나왔어요. 핫한 정보인데요. 유월 들어오고 나서 특별하게 이슈가 없다 보니까 지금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유월 바로 빅 이벤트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바로 폭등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종목인데 딱 한 개입니다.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로 손절 없이도 위험 부담 없이 도움될 수 있는 알짜 정보인데요. 이 상태에 계신 분 계실 겁니다. 마이너스로 정말 힘들어 하시는 분들, 그쵸? 특히나 어떤 종목이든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저도 이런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그리고 더 이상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도 차근차근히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해당이 되는 거고요. 아, 나는 그냥 최소 원금만큼은 확보하고 싶어 내지는 계좌 회복 좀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내용이니까요. 특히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는 순간 이 리스크 없이 이렇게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요, 뭐가 필요해요? 선택과 집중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거죠. 왜냐? 지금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라는 거예요. 이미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했다. 이제 더 우상향으로 쭉 올라가면서 크게 폭등할 수 있는 조짐이 보이는 폭등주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미 상승재료, 이 모멘텀을 가지고 있거든요. 대형 호재도 무려 몇 개예요? 네 개가 넘습니다. 여기 또 에이아이와 신재생에너지, 전력 반도체 원전 관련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 이미 유월 들어오고 나서 바닥권부터 시작한 이 폭등 시그널 이미 포착이 됐습니다. 대시세 이제 분출 중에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기대감을 가지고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결국 정보는 뭐예요? 이 타이밍 싸움이거든요. 놓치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에이아이와 또 신재생에너지, 전력 반도체, 원전할 것 없이 자, 유월에 바로 폭등할 수 있는 테마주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중요한 것보다 이 종목은요, 이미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에 올랐던 종목들, 특히 폭등하는 종목들 패턴이 있어요. 바닥에서부터 다진 이후에 점진적으로 우상향으로 이렇게 올라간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특히 이렇게 바닥을 치면서 이 상승 랠리로 이어가는 추세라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 기술 또한 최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정말 크게 상승하면서 올라갔잖아요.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종목은 유보율 자체가 사천 퍼센트란 얘기죠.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 정도만 유지를 하더라도 바로 무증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는데 이후에 정말 크게 슈팅 나오죠. 이 세력들 가만 안 있습니다. 이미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 충분히 슈팅이 나올 수 있는 백 퍼센트 가능성을 열어놨습니다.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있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렇죠? 더구나 이 종목은 자본금과 자본총계도 나름 빵빵합니다. 한번 슈팅이 제대로 나오게 되면 정말로 크게 폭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더구나 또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다는 얘기죠. 나중에 정말 기사 뜨죠. 뭐 지금 엠에이를 한다, 아니면 무증을 한다. 여러분, 그때 가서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얘기죠. 특히나 지금 저가 매력 핵심주라는 거. 여러분 기억하세요. 끊임없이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 저는 여러분들이 정보를 드릴 때마다 늘 수익 관련해서 인증샷을 꾸준히 보내주신 분들이 계세요. 사실 그런 분들 정말 주인공이잖아요. 이번 한 달 유월 달도 정말 기대가 큰데 여러분들이 여기 나와 있는 분뿐만 아니라 유월 한 달만큼은 여러분들이 바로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요, 지금 이 종목 관련해서 또 특히 쭝교수 카톡방 지금 실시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 최근에 무료로 받지 못하셔서 전전긍긍하신 분도 계실 텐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무료로 여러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관련된 내용 가지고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특히 이번 기회에 나도 유월 달만큼은 쭝교수와 함께하는 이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요. 특히 당장 내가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카톡방뿐만 아니라 텔레그램방도 같이 동시에 운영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아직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는요, 그냥 텔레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요. 그럼 텔레그램방 제가 초대를 할 거고요. 만약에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또 들어올 방 따로 또 운영을 하고 있어요. 바로 구독자도 전용방도 있거든요, 여러분. 기존에 아직은 텔레그램 방을 잘 몰라 하시는 분들은 자, 여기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 신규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자, 여기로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 전용방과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을 현재 운영 중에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자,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 유월 정말 행복한 한 달 되시라고 또 특별한 선물 바로 폭등할 수 있는 거 준비했다 말씀드렸는데, 문자로요. 자, 선물이라고 보내시면 돼요. 자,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자, 이 번호로 보내주신 분들은 자, 제가 아낌없이 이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돼요. 앞으로 이 선물 통해서 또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